특히 우리 구가 지금 코로나 때문에 어떤 것을 하고 있는지를 전달을 잘 못해요. 아마 여러분들께서 앞으로 저희들하고 주민들하고 사이에서 어떤 인식과 생각의 흐름들을 잘 전달하고 관리하고 하실 분들이라고 그렇게 생각합니다.
수성구에서 30년 넘게 살았는데요. 수성구정 모니터가 되어서 너무 또 좋고 무엇보다도 수성구정에 관심이 많아서 앞으로 열심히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수성구에 살면서 수성구에 지대한 관심이 많습니다. 그래서 수성구정 여론 모니터를 지원하게 되었고 지금까지 열심히 활동을 하였습니다. 그리고 제가 작은 제안들이나 제보들을 했을 때 수성구에 그런 작은 제안이나 제보들이 모여서 발전을 변화되는 모습을 보게 되어서 늘 보람을 느꼈습니다. 앞으로도 수성구정 여론 모니터가 더욱더 활성화되기를 바랍니다.